자, 오늘은 수다쟁이 물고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핀투스에게는 문제가 있었어요. 엄청나게 시끄럽다는 거죠. 핀투스의 어항에서 부글부글 소리가 나면 우리 가족은 부엌에서 물이 끓어 넘치는 줄 알고 깜짝깜짝 놀라곤 했어요. 밤이 되면 어항에 천을 덮어두어야 겨우 조용해졌죠. 그렇지 않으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laughs> 진짜 시끄럽나 봐요. 잘 자, 핀투스. 핀투스는 아주 똑똑한 물고기였어요. 눈을 들여다보면 알 수 있었죠. 핀투스는 나에게 말을 걸고 싶어 했어요. 나는 가만히 어항 앞에 앉아서 핀투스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아내려고 했어요. 그래서 핀투스가 내뿜는 거품 소리를 빠짐없이 적기 시작했죠. 자, 대단하네요. 그죠? 근데 코가 핀투스 코처럼 <laughs> 생겼네요. 매일매일 어, 궁금해서 핀투스가 내뿜는 거품 소리를 적기 시작했대요. 그것도 빠짐없이. 드디어 나는 핀투스의 암호를 풀어낼 수 있었어요. 와, 대단하네요. 뽀끔뽀끔 빡 이렇게 A래요. 와, 이렇게 하면 진짜 무슨 내용인지 알겠네요. 어. 핀투스는 분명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 쉬, 쉬마려워. 재미있는 동화책 읽어줘. 지금은 하나도 안 졸려. 나 맛있는 과자가 먹고 싶어. 아, 드디어 해독을 했대요. 자, 그러면 핀투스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뭘까? 와, 그것도 알아냈대요. 핀투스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을 들으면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핀투스가 사는 어항이에요. 어떤 말일까요? 어항이 너무 작아. 숨이 막혀. 나는 핀투스를 위해서 저금통을 털어 아주 예쁘고 커다란 집을 마련해 주었어요. 와, 저금통장을 털어서 이렇게 큰 집을 마련해 주었대요. 대단하죠? 친구를 정말 사랑하는 에이미예요. 맞나, 에이미? <laughs> 이름이 뭐라 그랬더라? 별명이 핀투스. 한번 볼까요? 어, 진짜 이름은 레미래요, 레미. 자, 내일 또 들려드릴게요. 오늘 안녕.